그리고 이제 봉사자들도 저기 뭐지, 내가 이제 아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절에 봉은사에서 나랑 친했던 사람들은 다 봉사로 들어갔어요. 그러니까는 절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좀 인성이나 인격을 봐야 되거든요. 이렇게 됨됨이를 봐요. 그래갖고 좋은 사람들이 그게 봉사를 해요, 거기서. 그래서 봉사자들은 마음이 다 비단결 같아요. 다 좋아요. 근데 이제 나하고 유독 친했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내가 이제 많이 가르쳐줬지. 내가 기도를 워낙에 세게 하니까 난 뭐든지 하면 적극적이니까. 그러고 가르쳐주고 내가 항상 둘이 같이 다니고 또 그 사람도 사람이 근본이 좋았어요. 참 내가 그 사람은 참 내가 본 사람 중에 참 괜찮은 사람이라고 내가 많이 챙겨줬어요. 난 좋은, 그러니까 성품이 좋은 사람들은 내가 끝까지 끼고 해요. 끼고 있어요. 그 사람하고 지내다가 설사 좀 섭섭한 일이 있더라도 그냥 내가 다가가요. 원래 바탕을 내가 봤기 때문에 좋은 사람이라는 거를. 그래서 그 사람이 내가 이제 기도를 혼자 그렇게 하면 이제 봉사자로 들어갔으니까 내 옆에 떡 갖다가 살짝 놓고 가요. 그리고 이제 난 막 절하는데 이제 한번 툭 이제 내 이렇게 등을 이렇게, 이렇게 만져주면 자기 왔다는 신호를 딱 보내, 절하는 데다. 그러고 옆에다가 이제 음식물 싸갖고 와, 와갖고 놓고 가고 맨날. 그러면 기도 끝나고도 배가 엄청 고파요. 그럼 그거 오면서 또 달게 나는 먹고. 그러고 하여튼 가면은 봉사를, 봉사하는 사람들은 거의 나를 다 알았어요. 근데 가까이 이제 그렇게 나랑 다녔던 사람들이 이렇게 또 봉사자로 들어가고, 봐서도 또 아니다 싶으면 막 그렇게 난 친하게 하지는 않아요. 그냥 인사는 하고 그러지만. 그리고 내가 또 눈치 있게 행동을 또 해요. 하여튼 그래, 그랬어요. 그리고 그래서 착하게 살아야 돼요. 항상 착하게 살고 남 괴롭히면 절대로 안 되고, 같은 값이면 내가 양보해야 되고, 마음이 좋은 사람들 보면요, 자식들도 다 잘 풀려 있어요. 다. 뭐 꼭 뭐 변호사, 의사 이런 게 아니라 다 나름대로 만족을 해요. 좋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기 자식이 어디에 있던 뭘 하든 간에 만족을 해요. 못된 사람들은 끝이 없어요, 욕심이. 나 만족을 해요. 나도 만족해요. 남들은 어떻게 평할지 모르지만 나는 우리 애들한테 다 크게 만족해요. 투자한 만큼 지네들이 다 자리 잡고 사니까. 그리고 믿고 내가 엄마가 어떻게 키운 거를 지네들이 다 전달이 됐기 때문에 믿어요.
어찌됐든 악한 끝은 분명히 있어요. 우리 친정엄마 맨날 했듯이 악한 끝은 있다. 선한 끝은 모르는 모르는 사이에 선, 선한 끝은 나한테 와 있고 악한 끝은 반드시 본다 그랬어요. 보인다고 다. 쟤네들도 그래서 나는 참 불쌍한 마음도 참 많이 있어요. 근데 우리 집을 그렇게 수도 없이 한 일곱 여덟 차례를 와갖고 그렇게 걷어차놓고 두들겼다 그러니 내가 얼마나 손으로 손으로가 들어가서 손으로 그걸 보고 내가 아주 그냥 아 그러니까 얘네들 아예 이런 어떤 이렇게 얽히는 것 자체가 내가 싫어요. 내가 다치니까.